이 녹색 컨테이너 말고 파란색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텔레비전 밑에 바로 테디베어 인형이 역으로 끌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곰인형까지 가면은 네, 없어지면서 착한 소리가 나면서 네, 민투씨 여러분 안녕. 네, 민다튜브의 존트입니다. 네, 여러분들 바로 피기북 투 챕터 십일 바로 캠프가 출시가 됐었는데요. 여러분들 바로 시크릿 스킨 바로 Laura 얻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Laura 얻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바로 피기북 투 챕터 십일 바로 캠프 네, 시작을 합니다. 일단 Laura skin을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Easter egg를 수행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Easter egg냐, 바로 테디베어 인형을 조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테디베어 인형을 조합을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동굴을 또 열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동굴을 열기 위해서는 이 기지 네, 숙소 건물 위에 보시면은 그 바주카포 있, 있잖아요. 바주카포. 그 바주카포를 이용을 해서 동굴을 터트려주는 것까지는 여러분들 일반 플레이 모드랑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피기 등장을 했는데 일단은 좀 빠르게 여러분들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네, 사다리를 설치해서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피기가 쫓아오니까 동굴 하나만 열어놓고 진행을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요. 오케이, 저쪽 한쪽만 열어놓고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피기가 붙어가지고 두 개 다 여는 거는 조금 네, 빡셀 것 같아서 일단은 네, 동굴을 이렇게 열었으면요, 여러분들 저 건너편 쪽으로 이제 또 건너갈 수 있는 여러분들 밧줄을 구하셔야 되거든요. 밧줄. 네, 여기 밧줄까지 연결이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 이제 바로 Easter egg를 실행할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 초록 색깔 키를 먹어주시고 저는 또 네, 여기 로프를 또 구하러 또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로프 발견했고요. 여러분들 이제 로프를 가지고 저기 연결을 하면 여러분들 바로 그 오만함의 눈, 바로 바로 피기 북 투에 나오는 바로 비밀의 눈 모양 있지 않습니까? 눈 모양. 그 눈 모양을 여러분들 발견을 하셔야 되는데요. 네, 그 눈 모양이 어디 있냐면요, 바로 이 로프를 연결을 한 다음에 건너가서 이 비밀번호 키 옆에 보시면 바로 여기 여기 버튼을 눌러주면 네, 이상한 소리와 함께 이제 실행이 됩니다. Easter egg가. 이제부터 Easter egg가 실행이 된 건데요. 일단 여섯 가지의 바로 테디베어 재료를 발견을 하셔야 됩니다. 여섯 개입니다. 첫 번째 거는 여기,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는 어떤 거냐면 팔 두 개, 그 다음에 다리 두 개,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코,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가지 재료를 구하셔야 되는데 여기도 한 개 있고요. 이제 두 개 발견했죠, 여러분. 두 개. 총 여섯 개 발견하셔야 됩니다. 여섯 개.
그래서 오만함의 눈을 누르고 나서 여섯 개의 테디베어 예, 재료를 찾아야 되는데 세 번째 거는 여기 침대 옆에 네, 발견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 네, 네 번째 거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번째 거. 네 번째 거는 일단 저기 맨 끝에 나무 밑에 보면은 또 하나의 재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요, 여기 재료 보이시죠? 네, 이제 다섯 번째 바로 테디베어 재료는요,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그래서 여섯 개의 재료를 모으시면요, 그 테디베어 인형이 완성된 거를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테디베어 여섯 개의 재료를 모아야 되는데, 네, 다섯 번째 재료는요, 바로 예, 머리가 여기 있습니다. 머리. 네, 곰인형 머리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 재료는요, 우리가 눈덩이 팠던 네, 저 자리에 보면은 여기 또 재료가 마지막으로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섯 개의 재료가 다 모아지면요, 여러분들 이 녹색 컨테이너 말고 파란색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텔레비전 밑에 바로 테디베어 인형이 놓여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눈에 불이 들어와 있죠, 여러분들. 근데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바로 땅에서 생성이 되는 피기들 있죠, 요거 솔저들. 요 솔저를 데리고 저 앞에까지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캐리를 해서 역으로 끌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곰인형까지 가면은 네, 없어지면서 착한 소리가 나면서 여러분들 이스터에그 시크릿 스킨 로라 여러분들 얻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죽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오케이, 한번 시크릿 스킨 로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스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킨의 엑스트라 맨 끝에 보시면은 네, 여기 바로 로라 해가지고 네, 스킨이 추가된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은 어떤 동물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뭐 꼬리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약간 너구리? 아니면 뭐, 뭐 스컹크? 스컹크는 좀 아닌 것 같고요. 네, 너구리? 그런 종류의 동물로 추정이 됩니다. 한번 스킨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로라입니다. 어, 일단 눈이 어, 검정 색깔 눈을 가지고 있고 손에 어, 테디베어, 아까 전에 저희가 조합을 했던 그 테디베어 인형이 있는데 손에 쥐고 있을 때 움직여요, 여러분들. 그리고 테디베어 인형은 눈이 하얀 색깔로 빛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만히 있을 때는 네, 곰이 움직이다가 움직일 네, 로라가 움직일 때는 테디베어 인형이 네, 죽은 채로 이렇게 가만히 있는 네, 그런 모습이 좀 인상적인 것 같고요. 오, 일단 남색 드레스를 입은 걸 보니까 일단 여성 캐릭터라고 일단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네, 이쁘게 검은 색깔 리본도 착용을 하고 있고요. 동물이 어떤 동물인지 정확히 알지는 못하겠어요. 일단 한번 킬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킬링할지.
네, 이쪽으로 와서 오, 곰인형이랑 또 다른 한 손으로 이렇게 팍 네, 내려치는 형태로 킬링이 되네요. 네, 민투씨 여러분, 오늘 피기북2 바로 챕터 십일 바로 캠프에 숨겨진 바로 스킨, 바로 Laura Skin 얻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 민다튜브 촌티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오!